한국 다문화 서포터즈 센터에서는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다문화 가정 서포터즈 활동을 하며 결혼 출산 장려운동과 행복하고 건강한 다문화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10가지 다문화 가정 도우미와 지원 봉사활동을 합니다. 첫째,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줍니다. 결혼식을 못한 전국의 다문화 가정의 지역별 지정 촬영장에서 전통혼례 무료 결혼식을 해주고 전통혼례 결혼식을 다큐 영상으로 제작하여 드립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 중에서 정식으로 결혼식을 못했거나 주변 사진관에서 약식으로 간단하게 결혼 기념 사진만 찍은 다문화 가정의 당사자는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정식으로 화려하고 멋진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그동안 결혼식을 못한 다문화 가정의 부부들에게 전통혼례식을 해주었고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 온 여성들에게 전통혼례식은 너무나 절실함을 느꼈으며 다문화 가정들에게 우리 고유 전통문화를 알리고 작은 봉사활동으로 큰 기쁨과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전통혼례 의상, 모든 혼례용품과 전통혼례식장의 병풍, 가마, 혼례상 등은 모두 조립식이며 이동 출장형으로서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마루, 공원, 사무실, 회관, 강당 등 언제 어디서나 10분이면 혼례장을 설치하고 레드카펫을 깔면 멋진 전통혼례 결혼식장이 됩니다. 이를 가방 2개에 넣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이동하고 전통혼례 결혼식은 사진과 영상으로 촬영하여 다큐 영상 드라마를 만들어 줌으로써 다문화 가정의 행복한 스몰 웨딩으로는 최적의 맞춤형입니다. 둘째, 한국으로 시집 오려는 외국인 여성들을 위한 한국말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한국 다문화 서포터즈 센터에서는 CNK 뉴스 TV를 통해 인터넷과 모바일로 한국어 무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70억 전 세계인들이 한국말을 공부하도록 한국말 54일 완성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인과 결혼하거나 한국을 방문하면서 생기는 언어 장벽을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셋째, 다문화 가정의 결혼 생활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한국인과 결혼한 다문화 가정의 결혼 생활은 문화와 환경이 다른 이국 땅에서 대부분 정신적으로 고충이 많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애로사항을 상담해주고 모든 다문화 가정의 부부 상담을 해주면서 고민을 도와줍니다.
넷째, 다문화 가정은 내 가족이고 우리들의 가족입니다. 라는 캠페인을 펼칩니다. 다문화 가정의 학대나 편견을 방지하기 위해서 현장을 찾아가서 고충을 상담하고 도와주며 행복한 다문화 가정을 만들고 보호하는 다문화 도우미 자원봉사단을 운영합니다. 다섯째, 모든 다문화 가정에 전통혼례 리마인드 웨딩을 해줍니다. 이는 다문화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고 살아가면서 우리들과 똑같이 다문화 가정도 부부가 애정이 넘치도록 전국의 다문화 가정마다 매년 결혼기념일에 기쁨의 리마인드 웨딩을 해주는 K-웨딩 자원봉사단을 운영합니다. 여섯째, 다문화 가정의 출산 장려운동으로 다산 부부를 격려하고 다산 부부 다문화 가정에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고자 여러 기업체와 후원자 맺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산의 다문화 가정의 생활이 다소라도 윤택하도록 도움을 주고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을 갖도록 하며 저출산 극복을 위한 모범적인 다산 가정을 격려하고 표창을 하게 됩니다. 일곱째, 한국으로 시집 오세요 라는 캠페인의 일환으로 외국인 여성을 대한민국으로 초청하여 한국의 남성들과 그룹별 맞선 소개팅 축제를 개최합니다. 한국에서는 각 지역별, 지자체별로 결혼을 못한 총각들을 위한 이벤트로서 우리와 정서가 비슷하고 지성미 넘치는 동남아 여성을 한국으로 단체 초청하여 한국 남성들과 맞선 소개팅 축제 행사를 하며 이를 통해 혼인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여덟째, 혼인율을 높이고 더 많은 다문화 가정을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외국인 여성과 결혼을 희망하는 한국의 엘리트 미혼 남성들은 물론 중소도시와 농촌 총각 중에서 엄격히 선발하여 현지 그 나라를 직접 방문합니다. 외국 현지에서 이미 선발된 예쁜 여성들과 만남 소개팅 축제 행사를 하게 됩니다. 미혼율과 저출산 극복은 앉아서 기다릴 수 없습니다. 혼인율은 우리 모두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해답이 없습니다. 아홉째, 혼인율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 다문화 TV 유튜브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미 결혼해서 살고 있으나 결혼식 못한 다문화 가정은 영상으로 결혼식을 해주고 성공한 다문화 가정을 소개하는 방송을 하고 외국의 여러 단체들과 영상으로 맞선과 소개팅 축제를 방송하며 이를 통한 다문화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 글로벌 결혼 출산장려 운동을 하게 됩니다. 열 번째, 다문화 가정 상담실을 운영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도록 도와주고 결혼식 못한 다문화 가정의 전통혼례식 신청을 받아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주고 다문화 가정의 자녀 교육 문제, 가족 갈등, 가정생활의 고민을 상담해주면서 생활 속에서 고충을 도와줍니다.
상담실 전화는 010-2766-9090입니다. 다문화 단체와 지자체 다문화 담당 공무원들에게 도움되고 다문화 가정마다 축복의 전통혼례 결혼식으로 행복한 삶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